그렇죠. 네. 둘, 셋. 금토 드라마 지옥에서 온 판사. 저분이 지옥에서 오신 판사죠. 네. <laughs> 박신혜 배우와 우리 김재영 배우, 네, 김인권 배우, 김아영 배우, 그리고 박진표 감독님이 박수를 받으며 이거 공개홀로 입장을 했습니다. 네, 본인 이름. 자, 판사의 몸에 들어간 악마 강빛나 역을 맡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동안 본 적 없는 박신혜 배우 새로운 얼굴을 만나볼 수 있는 작품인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아, 지금 중앙에 우리 기자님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네, 우리 그럴까요? 지금 시야가 가려지죠. 우리 배우분들 감독님과 네, 정말 냉혹한 악마로 변신을 했는데요. 바로 나오죠. 네, 빛나. 강빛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빛나는 미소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laughs> 아니, 연습해요, 집에서. <laughs> 너무 오랜만에 마음껏 뽐내세요. 그리웠습니다. 네, 하트도, 악마 하트도 준비되어 있죠. 그렇죠. 네, 못하는 게 없어요. 아, 지금 김재영 씨 연습하시고요. 네, <laughs> 연습하고 계세요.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신혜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정면입니다. 자, 악마 강빛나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같았습니다. 정면 아래쪽. 네, 손인사와 함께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 하트도 준비되어 있고요. 카리스마가 이번에 굉장히 폭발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멋짐 카리스마 폭발 들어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저격하겠다는 거죠, 이번 작품으로. 네, 자, 그리고 하트 한번 가볼까요? 하트. 악마 하트 연습했죠? 네. 시선 너무, 네, 매력적이죠? 재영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손인사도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씬을 훔치는 분이죠. 씬스틸러 김인권 씨. 네, 이번에도 한번 훔쳐볼까요? 좋아요. 강빛나를 돕기 위해 함께 지옥에서 인간 세상으로 온 악마 구만도 역입니다. 자, 인간미 있는 악마. 지금 그 포즈 좋아요. 표정은 인간미 있게. 네. 아, 너무 멋지죠. 유쾌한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laughs> 김인권 씨만 봐도 기분이 이렇게 좋아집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영 씨 오늘 블랙으로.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먼저 손인사도 좀 해주실까요? 자, 지옥에서 온 악마지만 인간 세상에서는 프로 알바러인 우리, 네, 지금 악마 하트를 준비해 오셨는데요. 정말 생활력 강한 프로 알바러인 만큼 파이팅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정면 아래 그리고 정면 뒤쪽 활력을 넣어주겠다. 활력 넘치는 포즈 한번. 그렇죠. 아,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아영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은 이번에 치명과 러블리를 넘나드는 맵단 케미를 보여주실 텐데요. 좋습니다. 벌써 시작됐죠. 정면 악마 하트로 하나가 됐는데요. 자, 맵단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매운 포즈. 네, 매운 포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명적인 눈빛과 강렬한, 좋아요. 강렬한 포즈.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그 상태로 시선 앞쪽. 조금만 더 가까이. 예, 프레임에 나올 수 있게. 자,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이번에 러블리 케미 가볼게요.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남은 한 손으로는 악마 하트를 한번. 네, 얼굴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정면 봐주시죠. 사랑스러운 두 분. 맵단 케미를 제대로 보여줄 두 분입니다. 완벽합니다. 자, 우리 김재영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신혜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악마팀 3인방. 이분들이 대리 복수를 시행할 텐데 먼저 정면 봐주시죠. 먼저, 예, 좋아요. 김인권 씨 포즈를 좀 동참해 주시겠어요? 네. <laughs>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좋은데요? 자, 내가 악마다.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포즈 좋아요. 갑니다. <laughs> 실패. 자, 다시. 악마, 악마. 자, 악마 포즈 귀엽게 좋아요. 자, 세 분 이번에는 악마 하트 가볼게요. 자, 악마 3인방에 지금도 어딘가에서 극악무도한 일을 벌이고 있는 분들에게, 예, 한번 저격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조심해. 세 분 갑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우리가 간다. 악마 3인방. 하나, 둘, 셋. 완벽합니다. 자, 김재영 씨 모셔서 손인사 한번. 네.
그 손 하트로 바꿔볼까요? 네. 좋아요. 김인권 씨랑 재영 씨는 볼로 마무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네 분 함께 악마 하트. 한 분 한 분, 예. 자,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표정은, 네, 약간 카리스마 넘치게. 하나, 둘, 셋. 재영 씨, 이겨내요. <laughs> 좋습니다. 우리 박진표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게. 감독님, 네, 중앙에 서시고요. 네 분 가까이 서셔서요. 다섯 분 가까이. 김인권 씨, 네. 잘 나오고 있습니까? 예, 기자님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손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지옥에서 온 판사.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제목을 외치면 파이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지옥에서 온 판사, 파이팅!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아래쪽으로 퇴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